어, 예, 시간은 한 십오 초, 십오 초로 하시고, 예, 그냥 뭐 사팔공 삼이공 그대로 갈게요. Lightning text. 글자는 뭐로 쓸 거냐면요, null object, new null object, null object 선택하시고 모션 스케치로 글자 쓸 거예요. 어, 모션 스케치 smoothing 값 한 십 정도 주시고요. 어, 십오 정도는 돼야 될 것 같군요. 십오 정도 하고 글자를 쓰시면 되는데요. 어, 뭐 영문자, 예, 뭐 light라고 써볼까요? 그러면은 자, 일단 이렇게 할 건데, 예, start capture 누르고 좌측에서부터 해가지고, 예, light니까 L I G H T, 그죠? 예. 자, 시간이 딱 맞군요. 자, 자판 U 눌러서 keyframe 보시고, 어, 조절을 또 해볼 수 있고요. 간격을. 자, 약간, 예. 간격 조절하시려면 Alt 드래그 하시면 되고, 자, path 뭐 수정해서 다듬어 줄 수 있고요. 약간 부드럽게 하시려면은 전체 keyframe 선택해서 smoother, smoother 한 십 정도 해서 apply 하시면은, 음, 코스가 약간 부드러워지겠어요. 자, 시간 간격은 이렇게 조절하실 수 있고. 오케이.
자, 뭐 이렇게 해서 지금 글자를 만들었고요. 이제 write on은 solid 해줘야 되니까요. New solid, New solid 추가하시고요. 어, 오케이. 그냥 black solid 오케이 하시면 되고, Write on generate 있죠? Generate write on, Write on 주시고, 어, 좌측에 브러쉬 사이즈 한 오 정도로 올려주고요. 칼라는 밝은 색으로 하시면 되겠어요. 어, 저는 한 연보라색 정도로 해볼게요. Brush position 엑스와이 좌표가 있, 있죠, 이거? 요거를 expression으로 연결할 거예요. 아래쪽에 black solid 열고 effect 열고 write on 열어보시고요. 자, 밑에 timeline 넓게 보죠. 거기에 brush position 선택하고요. 네, 그 스탑워치 Alt 키 누르고 스탑워치 클릭하면은 expression 추가되죠. 자, expression 추가됐나요? 어, 그 달팽이 모양 당겨야 되는데 밑에 그 null의 포지션 열려 있어야 되죠. 네, 닫혀 있으면 P 눌러서 열어 놓으시면 되고, 자, Quick Whip 당겨서요 null 포지션으로 지정해 주면은 되겠고요. 이거 전 시간에 그 글자 쓴 거 있었죠, 우리 그림에다. 그거랑 연결하는 원리는 똑같아요. 자, 그럼 이와 같이 선이 이어가겠죠. 자, 선 잘 갔나요? 네, 쭉 이렇게 expression을 통해서 지금 null의 움직임을 그대로 연결해 줬고요. 음, 그 선에 대한 색깔이나 두께 뭐 바꾸시려면은 지금 요 브러쉬 사이즈로 두께, 그 다음에 뭐 색깔 또 변경해 보실 수 있고요. 얘를 약간 네온 사인처럼 보이도록 glow를 적용해 볼게요. Effect 창에 Glow 찾아보시고요.
Stylize Glow 끌어서 black, black solid에 놓으시면은 이렇게 네온사인 글자처럼 빛 나는 느낌이 되겠고요. 어, 음, glow의 어, radius 한 십오 정도로 약간 올려주시고, 뭐 intensity 한 일 점 오 정도로 조금 올려주고, 네, 뭐 이런 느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요 색, 색감이라 그러죠. 네. 어, 뭐 색감은 Glow threshold 요거로 조절하시면 되겠어요. Threshold가 좌측으로 가면은 색깔이 이제 조금씩 더 밝아지고요. 네. 점점 더 허해지죠. 우측으로 가면은 좀 어두워지고 하니까 적당히 조절해서 원하는 색감을 좀 찾아보시면 되겠고요. 계속 내려가면 하얘져요. 오십오 정도 하면은 요 정도, 오십 정도 하면 <clears throat> solid에다가 effect 또 추가할 수 있어요. Generate에 Advanced Lightning, Advanced Lightning 주시면 번개 나오는데 기존의 이미지 가려지죠? 같이 보시려면은 예, 아래쪽에 Composite on Original 요거 체크하시면 되고요. 어, 번개의 종류는 음, 지금 strike로 바꿀게요. Strike로 해야 이제 좌표 간 이동 그 번개가 연결이 되겠고요. 그 origin, origin을 화면 위쪽으로 쫙 빼줘요. Origin, origin이 위로. 예, 그 다음에 이제 direction은 expression을 통해서 write on을 따라가도록, 그러니까 null object를 따라가도록 그렇게 해주면 되겠고요. 음. 자, 이제 아래쪽에서 봐야 되겠죠? 밑에 timeline에 black solid, Write on 닫으시고 어, Advanced Lightning 열어보고요.
자, 좀 넓게 보고 Advanced Lightning의 그 Direction 있죠? 자, Direction에 스탑워치 Alt 클릭해서 Expression 추가해 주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요 Expression quick 당겨서 null 포지션으로 맞추면 돼요. 음, 그러면은 앞부분이 이제 포지션 연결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앞부분 따라서 써지는 번개가 되죠. 음.
계단 위에가 개수가 사라졌어요.
어, 번개에 대한 스타일은 Advanced Lightning의 core 세팅 열어보고요. 음, core radius 조금 키울까요? 한 삼? 삼 정도? 그 다음에 core color도 클릭하면은 이렇게 색깔 딱 바꿀 수 있고요. Core color 약간 보라색 쪽으로 할까요? 이렇게. Core radius 한 삼 점 오 약간 두껍게 해주고, 음. 그 다음에 Glow 세팅, Glow color도 네, 그런 쪽으로 색깔을 딱 해보고요. Glow는 좀 어두워도 되죠. 네, Glow opacity 한 사십 정도로 약간 줄여보시고 Glow color 조절할 수 있고요. 네, 뭐 Glow radius, 요 glow의 범위를 조절할 수 있고, Glow radius를 좁히고 opacity를 올려도 되겠고요. 자, 뭐 적절히 조절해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음, 밑으로 와서 turbulence가 있죠. Turbulence는 이게 영으로 향해 갈수록 선이 심플해져요. 이렇게 우측으로 갈수록 꼬불꼬불해지고, 그게 turbulence. 너무 꼬불꼬불 안 하려면 한 영 점 칠 정도로 좀 낮춰도 되고요. 어, 그다음 빛의, 빛의 잔가지가 좀 나오게 하려면 forking. Forking이 올라가면 이렇게 빛이 가지가 늘어나요. 어, 너무 올리면 되게, 너무 세, 세니까 적당히 올리면 되죠. 구십 정도 하면은 뭐 이 정도 느낌. 너무 센가요? 팔십오 조절해 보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뭐 다양하게 조절해 볼 수 있겠어요. Make movie 가고요. 음. 자, 아래쪽 render queue 창, 뭐 좌측 아웃풋 모듈 옆에 lossless 클릭하시면 되고요. 포맷은 열어서 에이치 육십사, 에이치 육십사는 코덱, 어, 이름인데 일반적으로 엠피포 동영상이죠. 자, 조금 기다리시면 이제 활성화되고, resize 체크하시면은 예, 화, 화면 사이즈 조절할 수 있, 있는데 뭐 사팔공 삼이공 그대로 가고요. 우측에 포맷 옵션 누르시면은 포맷 옵션에서는 이제 그 용량이라고 그러죠. 화질과 용량을 설정하는데요. 음, 레벨, 압축 코덱 레벨은 오 점 일 가장 최신, 최고 수준으로 해보고요. Target bitrate, 어, megabit per second인데요. 이게 목표로 하는 용량이에요. 인코, 인코딩 데이터 용량. 그래서 오 해주면 오 메가, 초당 오 메가비트 되겠고요. 맥시멈은 최대, 최대 얼마를 넘지 않게 제한하는 건데 십, 십 정도 하시면 되겠어요. 보통 한 두 배 정도 잡아놓으면 되고요.
음, 오케이 하시면은 이제 되고, 오디오는 없으니까 뭐 체크할 필요는 없죠. 오케이 하시면 되고요. 자, output to 옆에 파일 이름 클릭해서 저장 폴더 확인하시고, 자, 여러분 작업하시는 폴더에 이제 저장하시면 되고요. 뭐 이름 고쳐줄 수 있고요. 예, 형식은 확장자는 엠피포라고 자동으로 붙게 돼요. 저장 누르시면 되고, 오른쪽에 렌더 버튼 이거 누르면은 이제 인코딩 시작되죠. 아래쪽에 램 사용 비율하고 그 다음에 뭐 남은 시간 뭐 이런 것들 좀 표시가 되겠고요.